예.
이렇게 맞구만.
누구야?
아니 물
이렇게 이렇게 이상해.
아줌마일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게 들어봐요, 이제.
와.
어디로 가는가 보라, 이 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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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가씨.
어.
지가 아버지라, 저 사람은?
아 그래요?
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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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게로 오고 없구만, 지금.
저 만져도 가만히 있네. 아 그래요?
어, 열어주나?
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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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래.
근데 따로 안 나가네.
일단 나 오잖아. 그러면 나한테 오는 거야, 지금이. 지금 그 아가씨가.
아 맞아요. 근데 문 열렸는데 안 나가네.
그래서 나는 이거 못 맡, 못 맡, 안 나가더라는 그래서 이것만 사는 걸로 알았단 게. 저 아버지리야.
저 물도 아가씨가 갖다 놨대요.
물이야.
아가씨가 나한테 신고했다니까.
아, 아. 그 신고하러 간 거네 지금.
마치 시간을 잘못했네. 나한테 잘못 갔네.
지금 몇 시야? 1시 50분이네.
와우.
요거, 요거를 봐, 요거를, 요거를.
제가
그, 요, 저기 시간 나왔어요.
시간이.
1시 53분.
1시 53분이 됐단 말이야.
어.
대단한 강아지다.
왜 안 움직이고 있어?
그러게 나가지도 않고. 근데 이놈 새끼 16층에서 어떻게 2층밖에 안 올라가죠?
또 조금 빨리 돌려봐야 돼.
아이고.
그게 참 염려다 말이야. 어디 가도 안 해. 계단을 좀 올라가려고 내려오고 그러더라고. 근데 나는 그저 아가씨가 올라오니까 데려간 줄 알았단 말이야. 또 그 아가씨 보여드릴까?
저 아가씨를 예, 저 아가씨를 아는 게 저희가 저 2층으로 이사 가려고 1603호를 봤었어요 그때.
저 아버지요. 2층으로?
예, 2층으로 도로 이사를 가려고.
내가 203호한테도 연락했거든. 그 개키거든. 아, 이거 누구긴가 몰라도 한 번 와서 보란 게, 한 번 와서 볼게요.
아 그래요?
근데 딸이 둘이가 셋이가 누군가 봐, 그거. 저, 저, 오네, 누구야?
응, 하여튼 그 집 1603호도 봤었는데.
그 집에 아가씨가 둘이가 셋이가 되는데,
그런데 언제 나왔어 그럼 또?
그 시간을 봐요.
지금 나가네.
와 씨.
아 지금 엄마를 기다리는 거야 지금 그지?
그렇지, 안 나가.
아 그러네.
안 나간다니까.
1층이네요.
아이고.
엄마야 웬일이야.
안 나가. 그 영려단 말이야.
아이고 정말 나가
여기서 냄새가 다 알거든. 여기 산 걸. 개같이 냄새 맡는 거 없는 거요.
아 엄마 엄마 찾는 거네.
올라 그러니까 올라가지도 않고.
우린 안 찾아?
올라가지도 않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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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봐요, 이제 어떻게 되는가.
얘 또 나가진 않아.
이제 저 사람이 또 만져.
그러니까 응.
근데 100% 저거 엘리베이터 같이 타고 간다.
예쁘다 그런가 만져. 아, 엘리베이터도 안 타요.
엘리베이터도 안 타요?
아 안 타요? 저번에 탔었거든요. 저번에 잃어버렸었었는데 한번.
우리 강아지가 좀 많이
저 쓰다듬어 주죠. 어, 저 아가씨야.
착하네.
뭐야, 뭐니까 봐야죠. 저 아이스백하고 저거 또 조그마한 플라스틱 물 담았어.
어, 어 완전 고맙다.
어, 여기 물 있잖아요.
그러네.
조그마한 플라스틱 있잖아. 그거.
어, 저 촬영해서 또 올려주려고 그런가 보다.
촬영을 해. 그리고 올라가 버려.
또 따라 올라가지도 않네 그래.
안 올라가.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올라갈 때 하다가 내려더라고.
정말 대단한 강아지.
근데 언제 나갔냐 이거지 이게.
그러니까 언제 나갔지? 지금 이렇게 밖으로 나간 거 보니까 지금 나갔나 그럼?
그게 인자 나갔다고 봐야지.
한번 빨리 돌려볼 수 없어요? 언제쯤 나가나?
어, 올라가네.
그래? 올라가, 올라가서 멀리 안 올라가.
아, 나 도로 나 내려갔네.
그럼 내려버려.
아, 그래?
그게 영리하다는 게 내가 빨리 돌려볼게요. 이제 어디로 가라고 확실히 봐요.
지하로 내려갔나 보다.
지하로 갔다.
아, 그런 다음에 제가 한 30분 이후에 가, 집에 왔었거든요, 여기.
지하로 가가지고 이리 나와버렸구만, 1층으로.
아, 그런가 보다. 나, 저랑 왔다 갔다 한 기억이 있거든요.
지하로 가가지고 이리 나왔구만.
여기로 나왔네.
근데 우리는 볼 수가 있나?
그러니까 지금 조금 아까 나갔나 보다.
그렇지. 풀 뽑고 쪽이니까 지하에 있었어. 지하 1층에.
다행이다. 그래도 찾아가지고.
지하 1층으로 갔었거든.
그런가 보네.
아,
그래, 잘 왔어. 그 찾으려고 이렇게 되는 거야.
다행이다.
야, 너 정말 대단하다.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왔어?
심지어 건널목 몇 개를 건너야 되나?
저기 큰 길을 어떻게 건넜지?
아니 내가 여기로는 한, 한 번만 건넜는데 저쪽.
참 신기하네.
그러네.
그러게.
그래서 한 15분 넘게 걸렸는데 진짜.
아, 전철 있는데 전철 그 전인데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.
그니까, 그니까.
맞아요. 전철로는 데려가지도 않고 여기 큰 길로 동물병원 가면서 몇 번 왔다 갔다 한 거는 있거든요.
참 영리한 거야. 이게 찾으려고 이렇게 되는 거야.
이놈 새끼 근데 여기 계속 앉아있어. 여기 왜 가니? 아유, 저, 아,
지하로 내려갔구만 나는 위로 올라간 줄
개자식.
그러니까 너무 안 오니까.
알았지.
아 개자식.
아가씨가 다음에 또 내려왔단 말이야. 저걸 가져간단 말이야. 근데 봐봐요.
아 그래요?
해볼게. 또 가지가. 그래서 나는 개를 위로 올라간 거 가져갔냐 내 생각에. 좀 있으면 이제 가지러 갔는데 이제 빨리 돌렸으니까.
그, 그 아가씨한테 전화해도 지금은 모를 뻔했네. 어디 갔는지도 모르니까.
아니 그러고는 이제 포기하고 올라간 거야. 그 나는 개가 올라간 게 같이 들어간 줄 알았지. 그래서 203호냐 어찌나 내가 그랬거든. 203호도 개키거든.
아,
누가, 누가,
어.
저분하고 저분은 또 누구야?
누구야? 딴 사람이 가지.
어,
딴 사람이 가지가. 그게 그 집 부모라는 게 이제, 이제 봐요. 내가 이제, 이제 저 거꾸로,
올라오지도 않네 이놈 새끼.
봐봐요. 내가 거꾸로 돌릴게. 나는 딸이 가져간 줄 알았더만, 딴 사람이 가져가네. 이제 거꾸로 돌리게 봐요. 어른인데.
이놈 새끼.
찾으려고 다행이야.
어디서 그렇게 집을 왔다 갔다. 그 어디로 또 신나게 저를 어딜 가고 있어?
그니까. 고,
우리 목소리 들, 너 목소리 들었나?
아 걔 날 하니까 피하던데.
아니, 하도 멀리 가지 않았는데 하도 참다 안 되면 지하에 있다가 왔구만. 그 일이 나올, 나, 그런 게 나오는데 이거밖에 없어.
그러니까 지금 나왔나 봐.
근데 우리가 그걸 보고 있나? 저 누구요?
집 찾아온 것도 신기하다. 아까 전에 아줌마.
아줌마요?
예. 그 조금 전에 혹시 지하 혹시 입구 좀 보실 수 있으세요? 그때 뛰어나왔나? 우리 몇 시에 왔지? 한 5시 한 40분?